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라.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라.
아멘, 아멘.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라. 자, 예수님이 십구 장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죠. 어, 성에 들어오시는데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어, 여전히 가르치시는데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어, 책잡을까 하는 그런 기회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그러다가 예수님께 곤란한 질문을 어, 던지죠. 어, 그래서 이십 장에는 세 가지 예수님께 곤란한 질문을 던지는 내용이 나오는데, 에, 첫 번째는 권위에 대한 부분이었죠. 권위에 대한 도전. 도대체, 도대체 당신에게 누가 이런 권위를 줬길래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말합니까? 라는 어, 권위의 도전. 이때 예수님이 또 역시 세례요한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아냐? 라고 어, 그들의 대답이 음, 대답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모습. 어, 두 번째는 세금에 대한 부분이죠. 어, 이 세금을 어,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는 그런 도전이었죠. 여기 대해서도 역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예, 그러면서 성도를 할지라도 응당 국가에 대해서 행해야 될 의무는 행해라 라는 것을 대답을 하셨고, 오늘 세 번째 논쟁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에 어떤 이들이 와서 또한 부활에 대한 부분으로 곤란하게 질문을 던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이게 이제 보통 계대 결혼이라는 말로 신명기 이십, 이십오 장에 나타냈던 말씀이에요. 신명기 이십오 장을 근거로 해서 우리 유다가 어때요? 그야말로 자기 며느리 다마리에게, 자기 며느리 다마리에게 자기 아들들을 이렇게 줘서 씨를 받도록 해야 되는데, 그야말로 큰 아들이 씨가 없이 죽으니까 둘째를 형수한테 줬는데 둘째가 자기 씨가 형수한테 가는 것을 원치 않아서 주지 못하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것을 괘씸히 여겨서 결국 죽게 만들죠. 그러니 장자 죽어, 둘째 죽어, 나머지 막내가 남아있는데 이 막내도 죽으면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유다가 자기 며느리 다마리에게 너희 친정집 가 있어라. 우리 막내가 좀 크거들랑 크거들랑 씨를 줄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시아버지가 씨를 안 주니까 어떤 일이 발생해요? 다마리가 어, 창녀로 변장을 해서 자기 시아버지 씨를 받게 되죠. 이거야말로 성경적으로 사회적으로 보면 굉장히 어떤 문란한 그런 일이었지만 다말 입장에 본다 그러면 신명기 이십오 장에 있는 계대결혼법에 의해서 자기는 대를 잇고 싶은 거야. 그런 어떤 열망으로 아버지, 시아버지의 씨를 받아서 어, 대를 이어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우리는 또 성경에서 어, 기록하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사두개인들의 주장은 뭐예요? 여전히 동일한 내용인데, 그런데 칠형제 가운데 그 맏이가 결혼했는데 자식이 없이 죽었다. 그러면 응당 이제 둘째가 가서 형수한테 씨를 줘야 되는데, 근데 세상에 둘째도 씨를 주기 전에 죽어버렸네? 아, 그러다가 또 셋째도 죽었네? 넷째도 죽었네? 몇 명이 죽었어요? 일곱 명이 다 죽었대. 현실적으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런 일이 있을 수는 없죠. 어, 아니 일곱 명이 형수한테 씨를 주지 못하고 다 죽는 일이 있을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곤란한 지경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이런 지금 질문을 음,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누구 아내가 되리까? 어. 그러니까 첫째도 그 여자를, 어, 둘째도 그 여자를, 동일한 여자 일곱 명이 다 형제가 다 어, 품었으니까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되냐라고 이런 질문을 던지니까 예수님이 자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그러면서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니라. 자, 오늘과 동등 그 동일 동일한 평행 구절로 되어 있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예수님 이십구 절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라고 사두개인을 향하여 말씀하시죠. 성경도 몰라. 어, 너희가 하나님 능력도 오해했다. 어, 성경도 오해했고 하나님 능력도 너희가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자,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신앙의 세계, 영적인 세계라는 것은 우리가 믿는 만큼 보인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coughs> 믿는 만큼 보인다. 그러니 이들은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부활 이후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 거죠. 어. 그래서 자, 첫째, 둘째, 셋째, 일곱째까지 쭉 얘기하면서 음, 그러면서 어, 부활 이후의 사람은 천사들과 똑같다. 그러면 천사들과 똑같다 그래서 어, 존재적인, 존재적인 면에서 똑같다는 의미가 아니라 형체적에서 형체, 에, 어떤 형태적인 그런 면에서 동일하다라는 얘기죠. 천사는 영적인 존재죠. 그래서 이 땅에 영적인 존재가 하나님도 영적인 존재죠. 하나님이 영이시니 영적인 존재. 두 번째, 천사도 영적인 존재예요. 세 번째, 사람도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이 땅에 에, 피조물 가운데 세 종류가 영적인 존재죠. 하나님과 천사와 어, 그 다음에 사람. 근데 우리가 마귀 귀신은 하나님이 지은 존재는 아니지만 결국 타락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존재니까 마귀 귀신도 마귀 사탄 귀신도 역시 영적인 존재다라고 우리가 어, 생각하죠. 그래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 천사들과 같다라는 말은 우리 사람 자체가 영적인 존재다. 여러분, 사람의 구조는 영과 혼과 육체로 이루어져 있죠. 어, 그래서 육체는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영혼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영이 된지라. 그래서 사람이 예, 생영을 통하여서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생영이 되어졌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어, 라는 얘기인데, 그러니 사람의 구조는 독특하죠. 어, 그래서 영과 혼과 육체 또는 영혼과 육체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그럼 죽음이 뭐냐? 죽음. 인간에게는 세 종류의 죽음이 있어요. 첫 번째 죽음은 영적인 죽음, 두 번째 죽음은 육체적인 죽음, 세 번째 죽음은 영원한 죽음. 그렇죠? 이 세 종류의 죽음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정해져 있어. 그러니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믿음이 좋든 나쁘든 모두가 다 죽, 죽는다는 얘기죠. 이것은 육체적인 죽음을 말하죠. 육체적인 죽음. 두 번째 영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의미하죠. 하나님과 관계 단절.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주여 하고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모르고 태어나요. 이건 뭡니까? 이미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존재로 태어났다라는 얘기죠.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는 죽은 상태로 태어나요. 어, 이게, 이게 영적인 죽음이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죽었다 할지라도 영원한 죽음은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영원한 어, 사망을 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 것뿐만 아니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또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영생을 얻게 되는데 영원한 생명. 그래서 육체적인 죽음. 그럼 육체적인 죽음이 뭐냐? 육체적인 죽음이 뭐냐? 그것은 뭐예요? 흙으로 돌아온, 흙을 취해서 만들었던 우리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 이걸 죽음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죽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따라서 죽음은 육체와 영혼의 분리. 예. 죽음이라는 건 뭐냐? 죽음이라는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우리가 죽음이라 그래요. 비록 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죽지 않죠. 하나님 그렇게 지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끝이야 그러는데 아니요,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이지. 예. 사람은 죽는 존재가 아닙니다. 영원히 사는 존재예요. 단지 육체는, 육체는 한계가 있어요. 육체는 유통기간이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유통기간이 없다. 영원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힘들고 어려우면 뭐 자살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큰일 날 일이잖아요. 어, 자살해서 인생이 끝나고 어, 모든 것이 사라진다 그러면 그렇게 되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다. 음, 육체는 사라지지만 어때요? 영혼은 영원한 하늘에서 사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어때요? 그 영원한 하늘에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천국에서 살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서 사는 두 갈래 길이 있을 따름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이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삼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다니. 죽을 수 없다. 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coughs> 그러니까 그들의 영혼은 천사들처럼 죽지 않고 영원히 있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잠을 잘 때 어떤 사람 그런 얘기잖아요. 아우, 나는 뛰며가도 몰라, 뛰며가도 몰라. 잠만 들으면 뛰며가도 몰라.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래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옆에다 꼬집으면 우리 장로님 손가락에 지금도 이렇게 뭐 집게 꽂아놨어요? 고통을 느껴 안 느껴요? 좀 아픔, 아픔이 느껴집니까? 좀 그러면 아픔을 느낀다는 것은 우리 육체가 느끼는 걸까요? 실제적으로 영혼이 느끼는 걸까요? 음. 느끼기는 영혼이 느끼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고통은요, 육체가 느끼는 게 아니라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어. 육체의 감각이 있다고 말하지만 육체의 감각이 있다 할지라도 고통을 느끼는 것은 실제적으로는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잠자는 사람 이렇게 찔러봐 아프다고 그래요. 아무런 감각 없다고 그래. 아무리 깊이 잠든 사람은 옆에서 꼬집어도 몰라. 어, 꼬집어도 몰라. 그런 것처럼 고통이라는 건 육체가 느끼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육체가 느끼는 게 아니고 고통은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나오잖아요. 부자가 죽어서 어디 갔어요? 어, 저 지옥 갔잖아요. 지옥 갔는 육체가 간 거예요? 영혼이 간 거예요? 영혼이 간 거죠. 육체는 이 땅에 있고. 근데 부자가 뭐라고 그래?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심히 고민하나이다. <coughs> 심히 고통 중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고통이라는 건 이 육체가 느끼는 게 아니에요. 어. 고통은 영혼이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 내 목숨 딱 끊어버리면 고통이 사라질 것 같은데 아니요. 고통 안 사라져. 어. 그러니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 육체는, 우리 육체는 실질적으로 우리 영혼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예, 영혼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이 육체는 유통기간이 있다. 어, 단지 우리가 막 아프고 막 그런 것이 육체 같은데 실질적으로 영혼이 아픈 건 영혼이 아픈 거예요. 근데 영원한 천국에 가면 그 영혼조차도 건강해서 어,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곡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어.
권사님 오늘 좀 쉬어야 되는데 왜 나왔어? <laughs> 좀 괜찮으셔? 아무튼 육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육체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그런 어떤 희노애락 고통을 느끼긴 느끼지만 실제적으로는 육체 안에 있는 영혼이 고통을 느끼는 것이라는 거야. 잠들면 모르잖아요. 잠들면 잠들면. 어. 그렇지만 여러분 꿈을 꿀 때 어디 어떻게 돼요? 아, 아파. <laughs> 꿈속에서 막 고통을 느끼잖아요. 그걸 육체가 느끼는 거예요? 영혼이 실질적으로 우리 육체는 잠들어 있다 할지라도 영혼은 잠 자지 않는 거죠. 어, 어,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와 동등이라는 말은 형체적인 면에 그렇다는 얘기고, 그런데 어때요? 우리는 천사들보다 더 우월한 존재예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여러분 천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 없어요. 천사는 그저 피조물이에요. 천사를 가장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이죠. 천사는 구원받은 후사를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천사는 우리를 섬기라고 보낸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에요. 야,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어때요? 천사가 영적인 존재로 능력도 있고 때로는 막 그래서 우리는 어머 세상에나 저런 능력 나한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러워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천사들이 우리를 돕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천사들이거든요. 천사들. 어. 천사들은 우리의 심부름꾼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냐면 부활의 자녀인 것뿐만 아니라 <coughs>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어, 그 가시나무 떨기 출애굽기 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떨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어, 무슨 말이에요? 야곱, 이삭, 아브라함 삼 대가 다 죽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살아있다는 얘기거든요. 어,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그들이 육체는 죽었지만 영혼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존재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인간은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어, 영원히 사는 존재죠. 그래서 사람에 있어서 어, 사망, 물론 영원한 사망은 지옥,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 중에 있는 것을 영원한 사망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고 누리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사해요. 가장 귀한 것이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어요. 예. 비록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거죠. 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살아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육체가 죽어진다고 해서 그 인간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은 영원히 사는 겁니다. 영혼은 영원히 사는 거야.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 첫째, 오늘 이 사두개인들의 어떤 예수님을 좀 곤란하게 빠뜨리게 하려고 하는 이 질문을 보세요. 극단적으로 막 질문하잖아요. <coughs> 마찬가지로 마귀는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데, 지금도 그렇다는 얘기죠. 마귀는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회만 엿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하라? 그러니까 깨어있으라. 할렐루야. 어, 마귀는 이렇게 틈만 나면 넘어뜨리려고 하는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결국 성경에 따라서 성경의 진리는 믿는 만큼 보인다. 아, 믿는 만큼 보인 거예요. 어린아이 신앙일 때와 신앙이 좀 자라서 장성한 자의 신앙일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보이는 것이 다 다르지 않아요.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믿는 만큼 보인다. 그럼 보이는 만큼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이 어린아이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야말로 장성한 자처럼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유는 왜 그러냐? 믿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부활이 보입니까? 사두개인들은 안 보여요, 부활이? 네, 우리는 부활이 보입니까? 안 보여요? <laughs> 우리는 부활이 보이는 자들이잖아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부활의 영광이 어떻다고 그래요? 해 같은 영광이 있고 달 같은 영광이 있고 어, 별 같은 영광이 있는데 별 중에서도 어, 별 중에서 반짝반짝하는 그 강도가 다 달라. 음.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부활의 영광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라. 아, 부활 이후의 삶. 여러분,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라는 얘기는 뭐예요? 더 좋은 부활을 준비하라. 더 좋은 부활이 있음을 믿고 그걸 준비하는 인생이 되라는 얘기죠. 할렐루야. 어. 우리 사람에게는 세 가지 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엄마 뱃속에는 태생이 있고, 우리 이, 이 땅에 사랑 일생이 있고, 영원히 사랑 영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다 중요해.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 영생이 중요한 거예요. 왜? 엄마 뱃속에 있는 태생은 열 달이야? 이 땅의 태생은 백 년이야? 저 영원한 어, 영생은 몇 년? 영원해, 영원해. 근데 감사하게도 영원을 준비하는데 영원히 준비하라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억울하기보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영원히 준비하지 말고 너 믿는 동안만 준비해. 야, 그러면 이 백 년이라는 세월이 영원의 세월과 비교가 안 되죠. 영원의 세월과 비교가 안 돼. 저 설악산에 있는 울산바위가 어, 일억 년에 한 번씩 날아놓던 새가 울산바위를 톡 쫓고 날아갔어. 일억 년 있다가 또 돌아와서 톡 쪼았어.
그런데 톡 쪼을 때마다 바위가 어찌하든 조금이라도 이게 달아질 거 아니겠어요? 부리가 달아지든 바위가 달아지든. 어. 그런데 이 울산 바위가 다 패여서 없어지는 그 시간, 그 시간을 우리는 영생이라 그런다면 일억 년에 한번 날아와서 톡 쪼고 우리 날아가는 그 톡 쫓는 그 순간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러니 우리 인생과 영생의 차이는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 비교가 안 되죠. 어. 백 년에 비하면 엄마 뱃속에 들어있는 열 달은 또 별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냐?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게 참 중요하다. 근데 마귀는 어때요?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를 자꾸 속이잖아요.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그러니까 뭐예요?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창고를 더 많이 짓고 가득 채워놓고 내 영혼아 열이 쓸 물건을 많이 모아놓았으니 먹고 즐기고 어, 마시고 즐거워하자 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죠. 마귀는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유혹해요. 그러나 주님 뭐라고 말씀해요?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네 것을 내가 다 가져가면, 네 생명을 내가 다 가져가면 네가 쏘아 모아 쌓아놓은 게 누구 것이 되겠느냐 어, 라고 주님이 그 사람을 책망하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부요치 아니하고 자기 자신에게만 부유한 자를 향해서 주님이 책망하시는 메시지였죠. 이런 것처럼 믿는 만큼 보인다. 야, 그러면서 어, 세 번째는 뭡니까? 우리는 천사들보다 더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거예요. 어, 따라서 나는 천사보다 더 영광스러운 존재. 예. 우리 그런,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천사도 우리를 흠모해. 어머나, 우리도 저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천사는 그런 권한을 안 줬어. 우리에게만 그런 권한을 줬잖아요. 천사는 천사대로 지었어요. <coughs> 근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잖아요. 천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안 지었어요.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어. 그러니 우리 인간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입니까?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서도 우리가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야 되는 그런 존재인데, 정말 죽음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영원한 세계를 더 좋은 부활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육체가 육체가 한계는 있지만 한계가 있는 날들 동안에 저 영원한 더 좋은 부활을 준비하는 지혜로움이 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